고대 근동 사회에는 많은 신이 있었습니다. 태양의 신, 바람의 신, 나일강의 신. 이 신들은 대개 특정한 자연현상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지상의 모든 현상을 초월하는 최고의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정의할 수 없고 창조자요, 구속자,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정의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유일신론은 이스라엘 종교의 독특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라고 고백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거나 다른 신들이 있는 척할 수 있지만 다른 종교의 신들, 대중사상가들, 돈과 명예와 권력 같은 다른 신들은 우리를 실망시킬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세상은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한 가지 길만 있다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한 하나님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 신이 있다고 세상을 말합니다. 한 가지 진리만 존재하지 않고 여러 진리가 존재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는 진리를 선택할 권리, 종교를 선택할 권리가 있다고 말합니다. 어떤 모임에서는 식당에서 식사 기도하는 것을 금지시키기도 합니다. 다른 학생에게 불쾌감을 준다는 이유에서라고 합니다. 조용한 기도하는 행위가 기독교를 강요하는 것처럼 세상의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처럼 느낀다는 이유라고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또한 유일하신 하나님께 가는 길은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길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은 이 세상에 유일하신 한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을 낮은 자세로 섬기는 하루 보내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전능하고 영원하며 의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 가련한 죄인들이 당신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늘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내면이 늘 정결하게 하시고 깨우침을 얻고 성령의 불로 밝아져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발걸음을 따르게 하시옵소서. 주님은 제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허락하시옵소서.